남자 리프컷 스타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커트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옆쪽에 굉장히 덥수룩하게 보이는 부분의 양감과 질감을 조절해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먼저 앞과 뒤를 나눈 상태에서 3등분 섹션을 나누겠습니다. Under, middle, top. 센터 라인으로 섹션을 나누고 이 상태에서 thinning이 들어갈 건데 thinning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Graduation tapering과 layer tapering이 있습니다. 자, 지금같이 nape 라인의 두피 3분의 1 지점에서 layer로 커트, thinning을 들어갑니다. 이렇게 했을 때 결과는 굉장히 flat하게 나올 수 있죠. 전체 nape를 다 정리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thinning은 nape under 라인에는 목은 3분의 1, middle은 중간, top은 3분의 1 끝으로 들어가고 middle 부분에서는 지금같이 graduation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graduation을 들어갔을 때 떨어뜨려 보면 무게감이 쌓이는 위치가 여기가 쌓이겠죠. 그렇게 했을 때 뒤통수의 볼륨을 조금 더 살려줄 수 있고 반대로 layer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flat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을 유의하면서 커트합니다. Graduation. 자, middle 부분은 전체 머리의 3분의 2 중간 지점. 자, top 부분에 있는 머리 모발의 흐름대로 빗질한 상태에서 자, out finger를 잡아서 끝머리 쪽으로 tapering이 graduation으로 들어갑니다. 자, 사이드는 측두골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graduation으로 들어가게 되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뚱뚱하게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사이드는 middle이지만 뿌리에서부터 layer tapering으로 들어갑니다. Face line은 조심해서 잘라주고요. 자, over section 부분 또한 마찬가지로 pivot section으로 두상의 흐름대로 잡아서 끝머리 tapering을 해줍니다. 자, 전체적으로 양감으로 모량을 조절한 다음에 질감 테크닉, 슬라이스 테크닉으로 전체적인 질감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특히 nape에는 모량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middle section 또한 slicing 테크닉으로 잡아서 모근에서부터 위쪽으로 빠지면서 graduation으로 잘라줍니다.
자, top section도 over section도 마찬가지로 끝머리만 들어가면 너무 뭉쳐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중간에서부터 slicing으로 들어갑니다. 자, 끝나고 나면 ear back point에 있는 이 부분의 모량이 ear line으로 돌아나고 모량이 많이 뭉쳐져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고 다시 한 번 더 slicing으로 모량과 질감을 조절해 줍니다. 자, 사이드에도 pointing으로도 할 수 있고 slicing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부분 slicing을 넣었을 때 끝머리가 어디가 잘려져 있는지 보이지 않게 점점점을 만들어서 굉장히 소프트한 질감을 만들어줍니다. 자, vertical로 잡은 후에 horizontal로 잡아서 자, 지금같이 slicing을 넣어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때 앞쪽에 짧고 뒤쪽으로 갈수록 길어지게 머리를 점을 찍어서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결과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가닥가닥으로 나올 수 있게 공기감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over section top 부분에 있는 머리 또한 slicing으로 자, 다시 한 번 더 horizontal section으로 slicing. 자, 결과를 놓고 보면 지금 같은 흐름과 결의 느낌이 나올 수 있죠. nape는 flat하게 붙고 back은 볼륨 있게. 자, 반대편 slicing을 조심스럽게 넣어줍니다. 자, 이때 이거 하다가 귀를 찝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지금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점점 길어지게 머리를 잘라서 결을 지금같이 만들어줍니다. 자, over section에 있는 머리 또한 마찬가지 끝머리로 갈수록 길어지는 graduation을 잘라주고 위쪽도 horizontal section을 이용해서 모량을 질감을 만들어줍니다.
자, 지금 같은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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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찍어서 앞쪽에 있는 머리가 짧고 뒤쪽으로 갈수록 길어지게 머리를 잘라줌으로써 힘을 빼주는 거죠. 결과적으로 전체 자르고 난 이후에는 지금 같은 모습의 흐름이 나오는데 결을 보고 다시 부족한 부분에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Dead man brush로 모발의 결을 정리하고 다시 한 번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머리를 이렇게 넘기고 다닐 거예요. 그랬을 때 위에 있는 머리는 귀 위쪽으로 살짝 떨어져서 자연스러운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났을 때 이렇게 넘기고 나서 보니까 여기가 그렇게 많이 잘랐음에도 불구하고 또 무거워 보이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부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전체적인 조화를 보면서 더 세밀하게 작업해 줍니다. 다시 잡아서 slicing, slicing. 귀 자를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이 back side 부분이 굉장히 많이 뭉쳐 보이고 뚱뚱한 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nape 있는 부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고, 하지만 nape 안쪽에 있는 이 머리로 인해서 아무리 slicing을 넣어도 굉장히 무거워 보입니다. 선이 hard하게 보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nape side line을 따라서 안쪽에 있는 머리를 clipper로 한 번에 정리해 줍니다. 그렇게 했을 때 결과를 놓고 보면 지금같이 깔끔하게 정리하고 결과를 보면 훨씬 더 가볍게 빠져 있는 게 보이시죠? 굉장히 hard한 느낌과 소프트한 느낌의 차이가 아주 작은 차이지만, 자, nape side point에 있는 길게 빠져 있는 부분도 정리해 주시고요. 자, 반대쪽 자세, body position, 빗을 잡는 손의 위치를 보시고 clipper를 한 번에 자, 이렇게 빼주고 nape side point 정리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outline이 굉장히 소프트하게 빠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쪽 nape line이 소프트하게 빠집니다. 다 자르고 나서 보니 여기 ear back point에 있는 이 머리는 또 무거워 보이죠? 여기도 다시 한번 더 세밀한 작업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넘겼을 때 뭉쳐 보이지 않게, 자, 이렇게 지금 흐름 보이시죠? 여자의 머리의 리프컷과 남자 머리의 리프컷은 조금 느낌이 달라져야 됩니다. 너무 둥근 느낌이 들면 안 돼요. 약간 직선적인 느낌이 살 수 있게 nape line에 빠져있는 머리들이, 자, 이런 흐름을 만들어 줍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결이 자연스럽게. 근데 여기 있는 부분이 조금 둔탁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 있는 부분의 볼륨이 더 살 수 있도록 안쪽 머리를 잡아서 disconnection으로 더 짧게 잘라주겠습니다.
여기 있는 부분만. 자, 이때 graduation이 잘려져 있는 머리를 layer로 안쪽 머리를 한 섹션을 넓게 잡아서 한 번에 커트. 자, 그렇게 했을 때 잘려진 결과물은 direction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길어지면서 nape side에 있는 머리는 잘려지지가 않죠. 그러면 back point에 있는 부분만 짧게 잘려지고 위에 있는 머리는 그대로 덮이겠죠. 안쪽에 공기감으로 인해서 훨씬 더 볼륨이 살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오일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모발 끝을 oily하게 좀 만들어 줄게요. 자, 드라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손으로만 결을 잡아서 흐름을 만들어주고 공기감과 입체감을 만들어줍니다. 귀 뒤로 넘겨주고.